접지 샌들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고요. 외형상 바닥에 표시는 나지 않는데 이게 접지가 되도록 그 성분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이것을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접지 샌들입니다. 바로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는 것은 이게 땅과 접지가 맨발이 아니어도 접지 샌들이 대, 대지는 말고요. 신발에 대면 안 되죠. 예, 흙에 분명히 꽂았습니다. 자, 그러면 요 위에 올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샌들 신고. 음, 위에 완전히 뒤에 뒷굽, 뒷굽도 안 돼. 자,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눌러봐요. 자, 지금은 불이 안 들어오죠. 이게 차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접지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접지 샌들의 접니까? 여기는 경주 명소 월정교입니다. 고정을 거쳐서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여서 이제는 경주에 빼놓을 수 없는 관광 명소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추석 한가위 가족과 함께 소화도 시킬 겸 월정교에 접지 샌들 테스트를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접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영, 육 볼트, 오 볼트, 오 볼트 정도가 흐르고 있네요. 에이씨 오 볼트가 제 몸에 흐르고 있습니다. 놔보겠습니다. 다시 잡아보겠습니다. 오 볼트 흐르고 있죠? 그러면 이제 신발 한번 벗어보겠습니다. 바로 영 볼트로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이게 몸에 있는 정전기가 이제 이 땅과 만나면서 배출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 정전기가 각종 성인병을 유발하는 것이 되거든요. 활성산소가 또 인체의 대부분의 질병에 관여한다고 지금 과학자들이 이거는 밝혀진 사건이거든요. 다시 신발을 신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내용을 찾았습니다.
자, 다시 오 볼트 흐르고 있죠. 자, 샌들을 신었을 때 우리 몸에 있는 정전기나 활성산소가 땅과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육 볼트 정도가 정전기 항상 우리 몸에 흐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전기가 과도하게 축적이 되면 우리 몸에 해를 유발하는 것입니다.
자, 램프가 점등이 되었습니다. 접지 샌들인데 어느 정도 완벽한지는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불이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이거는 접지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장소를 옮겨서, 자, 이제 일반 신발을 샌들을 신고 해보겠습니다. 그 접지 샌들을 벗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샌들을 신었을 때 램프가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차단이 되어서 우리 몸의 정전기나 활성산소가 중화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예. 다시 접지 샌들을 신어 보겠습니다. 아, 여기 습기가 조금 있는 데라야 음. 이게 효과가, 지금 잔디 풀 위에서 아무래도 맨발보다는 못하니까 흙이 촉촉한 데 있는 데를 비집으니까 이렇게 되네요. 이게 기기가 좀 사거리라서 민감도가 좀 떨어지는데, 하여튼 오늘은 이게 접지가 어느 정도는 되는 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대, 대지는 말고요. 신발 대면 안 되죠. 예, 흙에 분명히 꽂았습니다. 자, 그러면 요 위에 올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샌들을 신고,
신고?
음, 위에 완전히 뒤에 뒷굽, 뒷굽도 안 돼. 자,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눌러봐요. 자, 지금은 불이 안 들어오죠. 이게 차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접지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접지 샌들의 접지 효과 테스트 대성공입니다. 예, 정확히 들어오네요. 현지가 몸이 아주 전기가 잘 흐르는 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현지가 다시 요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꽂고, 자, 이걸 잡아보십시오. 빨간 선을 끝을 잡아주십시오. 이제 영 볼트 됐죠? 음. 신발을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몸 안에 정전기나 전기적으로 영을 가리킵니다. 그럼 자, 이거 한번 올라가 보십시오. 자, 이제 차단했습니다. 접지 샌들을 신었지만 안 신은 거와 똑같겠죠? 빨간 선을 잡아보십시오. 자, 전기가 이 볼트, 사 볼트 흐르고 있죠? 잠깐만요. 왔다 갔다 하죠? 예, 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예. 자, 저쪽에 다시 한번 접지 샌들에 드디어 성공했네요. 자, 접지 샌들입니다. 어, 땅에 닿으면 안 되죠? <laughs> 이건 사기입니다. <laughs> 몸이 닿으면 안 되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접지 테스트 성공했습니다. 현지는 잘 되네. 현지는 어, 두 사람 했는데 두 사람 차이는 조금 나는데, 일단은 한 사람은 거의 백 퍼센트 오작동 없이 접지 효과가 있었습니다. 습관TV 명절 잘 보내세요. 바이바이. 화이팅.